최근 MBN 뉴스 파이터에서 언급된 발언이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방송에 출연한 마리아가 가수 박지현의 영어 발음에 대해 비판적인 의견을 제시하며 영어 발음이 부족해 영어 노래를 부르는데 한계가 있다 고 언급한 것이다. 이 발언은 팬들의 강한 반발과 대중적인 관심을 끌며 단순한 발음 논란을 넘어 문화적 차이와 음악적 가치를 논의하는 화두로 자리 잡았다. 마리아는 방송에서 박지현의 영어 발음에 대해 국제적인 팬층을 확보하려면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고 지적하며 발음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그녀는 영어 발음이 노래 가사의 메시지 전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를 통해 청중과의 소통이 원활해질 수 있다고 설명했다. 하지만 이 발언이 박지현의 전체 음악적 역량을 평가절하하는 듯한 뉘앙스로 전달되면서 논란은 커졌다. 일부 시청자들은 마리아의 발언이 과도하게 가혹했다고 평가하며 박지현의 음악적 성취와 감동을 간과한 발언이라는 반응을 보였다. 박지현의 팬들은 그의 음악적 가치를 옹호하며 마리아의 발언에 강력히 반박했다. 팬들은 박지현의 영어 발음이 완벽하지 않아도 그의 진심 어린 노래는 언어를 초월해 감동을 준다 며 그가 가진 음악적 열정과 감성을 높이 평가했다. 특히 팬들은 박지현은 한국어로 감동을 선사하는데 탁월한 능력을 갖춘 가수다. 발음 하나만으로 그의 가치를 판단하는 것은 부당하다 고 주장하며 언어적 장벽을 넘어 그의 진정성을 봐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 논란은 단순히 발음을 둘러싼 문제가 아니라 한국과 서구권의 음악적 평가 기준 차이에서 비롯된 측면이 크다. 서구권에서는 발음의 정확성과 발성이 중요하게 평가되는 반면 한국에서는 감정 전달과 진정성이 더 큰 비중을 차지한다. 박지현은 감정적으로 강렬한 무대와 깊은 음악적 표현력으로 한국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그의 노래는 발음이 아닌 그가 전달하는 이야기와 감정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이는 한국 대중음악의 특성과도 밀접하게 연결된 부분이다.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발음이나 기술적 요소로 정의되지 않는다. 그는 트로트라는 전통적 장르에서 젊은 감각을 더하며 대중과 소통해왔다. 그의 음악은 발음을 뛰어넘어 진정성 있는 메시지와 감동을 전달하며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이번 논란은 단순한 비판을 넘어 음악적 기준과 문화적 차이를 성찰하는 계기로 작용할 수 있다. 발음이 중요한 요소임은 부정할 수 없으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음악을 통해 전달되는 감정과 메시지다. 박지현의 사례는 언어적 한계를 뛰어넘어 진정성과 감동으로 대중에게 다가가는 가수의 가치를 다시금 일깨워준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발음의 완벽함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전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
박지현은 발음 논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이는 발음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가 전달하는 감동과 메시지임을 보여준다. 음악은 언어의 한계를 넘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도구다. 박지현은 그의 노래로 이 점을 증명하고 있다. 발음의 논란은 그를 더 나은 방향으로 성장하게 하는 계기가 될 것이며 앞으로도 그의 진솔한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기를 기대한다.